이 사무엘이 이 한, 이 한 말씀이요, 저를 잘 보세요. 그 당시의 문화적인 환경, 그 종교적인 상황 가운데 파격적이고 혁명적인 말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여러분 제사라는 것은요, 그들의 생명과 목숨과 같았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받았고, 그 다음에 출애굽기 이십오 장부터 사십 장까지 정말 지루할 정도로 성막을 만듭니다. 성막을 왜 만들죠? 제사를 지내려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의 신앙의 핵심, 코어는 뭐냐? 제사였습니다. 하나님께 예배 드림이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답게 만드는 증거, 증표라고 봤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나아가 예배했고 회막과 성막을 통해서 예배했던 민족이 이스라엘 민족입니다. 제사가 순종보다 위에 있다. 여러분 그렇게 알았지만 지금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는 얘기는 진짜 파격적이고 충격적인 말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그럴 정도로 여러분 지금 이 순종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은 다시 말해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는 말씀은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순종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음을 지금 지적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먼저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순종이 그렇게 중요하다면 성경에서 순종이 차지하는 비중, 그 강도가 어느 정도 되느냐 하는 겁니다. 성경은요, 한마디로 말해서 창세기로 시작해서 요한계시록까지 끝나는데 순종으로 시작했다, 순종으로 끝나는 역사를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을 보세요. 하나님이 가라사대, 예전 성경은 가라사대로 말하는데 맛이 없어요. 지금 성경 개역, 어? 개정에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렇게 말합니다. 우주 만물에 하나님이 가라사대 말씀을 선포하니까 만물이 뭐했죠? 순종함으로 반응했습니다. 빛이 있으라, 하나님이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하니까 빛이 생겼습니다. 우주 만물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순종의 역사로 시작합니다. 창세기 일 장, 이 장에 보면 여러분 에덴 동산에서 인류 기원인 아담과 하와가 순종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의 마지막 장인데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에 보면 새 하늘과 새 땅, 곧 천국에 들어갈 자가 누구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그 하나님께서 예비된, 예비된 새 하늘과 새 땅에 들어간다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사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여기 보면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 이게 어떤 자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생명나무 가운데 새하늘과 새 땅, 하나님이 예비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순종으로 시작했다, 순종으로 마쳐집니다. 성경의 모든 육십육 권의 주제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신앙의 모델이며 우리가 따라가야 될 구주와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여러분 말씀에 따라 순종해서 이 땅에 오셨고 마지막 십자가에 지기까지 순종한 인물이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순종으로 시작했다 순종의 인생으로 마친 그 분이 우리 구주 되시며 우리의 메시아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입니다. 성경의 역사는 모두가 순종과 불순종의 역사로 지금 다루어지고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어느 편에 서고 있느냐, 그 문제를 지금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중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예수님의 사역은 빌립보서 이 장 팔 절에 보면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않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말씀을 이루기 위해 십자가에 지신 예수님의 모습. 그렇다면 우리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얼마나 따르고 있는가, 하나님 말씀에 얼마나 순종하려고 몸부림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순종이 중요하다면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순종은 어떤 수준의 순종을 요구하실까 하는 겁니다. 제가 질문 드릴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요구하는 순종은 오십 퍼센트다. 오십 퍼센트일까요? 둘 중에 하나. 우리가 여러분 오십 퍼센트만 순종해도 우리 삶이 지금, 지금 모습은 아닐 겁니다. 엄청나게 변화됐을 거예요. 여러분, 오십 퍼센트 순종을 요구하실까요? 여러분, 추석에 쉬다가 너무 그냥 쉬는 거에 지쳐서 그냥 아무 생각이 없으세요? 대답을 빨리 해야 빨리 끝납니다. 여러분, 오십 퍼센트 순종을 요구하실까요? 그러면 좀 더 더 쓰겠습니다. 칠십 퍼센트 순종을 요구하실까요? 아니죠. 자, 이쪽은 아직도 주무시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좀 더 많이 쓰겠습니다. 구십 퍼센트 순종을 요구하실까요? 아닙니다. 아, 백 퍼센트요? 제가 좀 더 더 극단적으로 가볼게요. 그럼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의 순종을 요구하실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여러분, 금도 백, 백 퍼센트 금이 없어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거기 뭐 금 보증서에 보면 구십구 점 구 퍼센트라고 얘기하는데 여러분, 구십구 점 구 퍼센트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한번 요약해 보겠습니다. 대부분 많은 사람이 알고 있지만 그래도 모르는 분 한두 분을 위해서 제가 말씀을 요약하면 이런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일대왕 사울 왕에게 아말렉 민족을 진멸하는 명령을 내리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안 읽었지만 십오 장 삼 절 말씀에 보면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이런 명령을 내립니다.
이런 명령을 내리는 이유가 출애굽기 십칠 장에 보면요, 여러분, 그 여러분 모세가 손을 들었을 때 아론과 훌 내려올 때 아론과 훌이 받치고 그 다음에 여호수아가 앞에 나가서 아말렉과의 전투를 통해서 대승을 거두잖아요. 그 사건 여러분 기억하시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는 가는 길 가운데 기습을 해서 아말렉 군이 쳐들어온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치신 이 아말렉 군대를 그냥 보고 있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을 통하여 이 사울 왕에게 아말렉을 다 진멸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명령을 받은 사울이 그 모든 사람을 죽이고 그 다음에 아말렉 왕인 아각을 한 사람 살려서 끌려, 끌고 오고, 그리고 살찌고 기름진 소와 양을 끌고 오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장면을 통해서 왜 사무엘은 얘기합니다. 왜 하나님 말씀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았습니까? 라고 사울에게 물어볼 때 사울이 대답하는 말이 오늘 이십이 절에 보니까 여러분 하는 말이 하나님께 제사하기 위해서 소와 양을 끌고 왔다고 변명합니다. 이 내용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어요. 근데 여러분, 교회를 오래 다니신 분들은 이 본문의 말씀을 잘 알 겁니다. 근데 우리가 보면 사울 입장에서 보면 사울은 죽일 놈이야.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서 하나님이 선택이 후회함이 있고 그 다음에 그의 왕권을 다윗에게 이양했어. 사울의 불순종 한 그 사람, 그 사람을 나쁜 사람으로 봅니다. 여러분, 제가 사울 입장에서 한번 두드려 볼게요. 사울 입장에서 사울이 얼마나 순종하는 사람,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를 한번 볼까요? 여러분, 아말렉 사람들 중에서 모든 사람을 죽이라 그랬습니다. 뭐 전난 아이부터 시작해 모든 사람을 다 죽였어요. 여러분, 백 명 중에서 구십구 명 죽이고 한 명 살려줬으면 몇 프로 순종한 거죠? 구십구 퍼센트 순종했어요. 근데 아말렉 백성이 백 명밖에 없었겠어요? 수천 명, 아마 수십만 명 있었을 겁니다. 수십만 명 중에서 누구만 살려준 거예요? 아각 왕 한 사람만 살린 겁니다. 그러면 산술적으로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정도 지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사람이 사울이에요. 우리는 오십 퍼센트도 순종하고 싶지, 순종하기 어려운데 늘, 늘 불순종하는 삶이 우리의 삶의 모습이지만 지금 사울은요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를 순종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얼마나 대단한 인물입니까? 여러분, 이렇게 살 수 있을까요? 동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보다 동물이 더 많다고 치면 여기 뭐 구체적으로 몇 마리를 소와 양을 데려왔는지 모르지만 몇 마리, 한 수십 마리 데려왔을지라도 그 동물 중에 많은 다 동물을 다 진멸하고 죽이고 그 가운데 몇십 마리 데려온 거예요. 아마 구십구 점 몇 프로의 순종이 그 가운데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엄청나게 충격적인 건 뭐냐면, 이렇게 하나님 앞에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를 순종했는데 하나님의 평가는 놀랍도록 너무 야박해요. 여러분 십일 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다. 눈을 크게 뜨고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사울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신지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여러분 십일 절 말씀만 보면 지금 보니까 지금 사울이 나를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고 내 명령을 행하지 않았다. 이 말씀 액면 그대로 보면 하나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자가 사울 왕이에요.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에 순종했는데 하나도, 백 개 있으면 백 개 모든 거 다 불순종했다라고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울을 책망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하나님의 평가가 그런 겁니다. 하나님이 요구하는 순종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 완전한 순종을 요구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기적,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축복과 순종 가운데 주시는 행복감을 경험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수준은 백 퍼센트 완전한 순종을 원하는 거예요. 근데요, 우린 참 어리석게도 우리 나름대로 생각합니다. 순종할 수 있는 것 따로 분류하고 순종할 수 없는 건 죽어도 순종 못해. 내가 육십 년, 칠십 년 예수 믿어도 난 이거 절대로 못해. 난 요것만 순종해. 취사 선택해서 내가 할 수 있는 부분 몇 가지만 순종하고 불순종한 건 산더미처럼. 그러면서 생각하길 우리는 불순종한 거 생각 안 합니다. 순종한 것만 생각해요. 그래도 나는 믿지 않는 사람보다 더 많이 순종했고, 내가 여태까지 신앙생활을 하면서 남들이 안 하는 교사도 하고 성가대원도 하고 주차도 하고 교회 안내 봉사도 하고, 나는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순종하기 때문에 난 하나님의 축복받을 사람이야. 축복받을 자격이 있어 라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이게 지금 사울의 생각이에요. 한번 십삼 절 말씀 보세요. 하나님과는 엄청, 하나님의 평가보다는 엄청 대조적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십삼 절 말씀 보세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른즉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하니. 지금 뭐라고 얘기해요? 지금 와가지고 사무엘이, 사무엘이 왔습니다. 사울이 의기양양을 자랑하듯이 얘기하는 거예요. 아말렉을 다 진멸해서 하나님 말씀대로 내가 그 말씀대로 명령에 순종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울 입장에서는 순종한 거예요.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의 순종, 완전한 순종으로 착각하고 있습니다. 정말 자랑스럽게 당당하게 사무엘 선지자 앞에서 보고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보고와 하나님의 그 평가와는 너무 대조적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지금 하나님이 원하는 수준의 순종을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내가 원하는 순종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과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감 가운데 살아가지 못하는 여기 원인이 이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오래 하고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정말 우리 인생 가운데 될 듯 될 듯 하다가 실패하고 좌절하고 낙망하고 무너지는 이유가 뭐냐? 마지막 뭐예요? 오 퍼센트의 순종을 하지 않기 때문에, 십 퍼센트의 순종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일 퍼센트의 순종이 남아있는 그 순종을 등한시하고 내 원대로 내 맘대로 하고 있는 그 행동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완전한 축복과 하나님이 주시는 완전한 기적을 맛보고 있지 못하다는 겁니다. 창세기에 보면 노아라는 믿음의 사람이 나옵니다. 지금 땡볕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 모든 사람의 마음의 생각이 다 부패하고 죄악에 관여한 것을 보고 하나님이 사람을 지은 것을 후회하며 모든 사람을 물로 심판하기로 작정했습니다. 근데 노아 한 사람을 통해서 구원의 방주를 만들게 했어요. 햇빛이 쨍쨍해 비칩니다. 많은 사람들이 뭐라고 함에도 불구하고 조롱하고 핍박하고 협박까지 하는데도 백이십 년 동안 순전하게 하나님 말씀을 끝까지 순종해 갑니다. 그게 창세기 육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이 나와요. 우리가 같이 한번 볼까요? 창세기 육 장 이십이 절에 같이 읽습니다. 시작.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여기서 여러분 준행한 게 아니라 다 준행했다. 이 다의 강조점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는 대로 다 준행한 거예요. 백 퍼센트 준행한 겁니다. 내가 원하는 순종에서 내가 꾀를 부리고 힘들면 잠시 쉬었다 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불완전한 순종의 모습이 아니라 완전한 순종으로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노아의 모습을 봅니다. 창세기 칠 장 오 절에도 또 동일한 말씀이 나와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창세기 칠 장 오 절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니라. 칠 장 구 절에도 보면 하나님이 노아에게 명하신 대로 암수둘씩 노아에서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더라. 그러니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했다는 말이 다섯 번씩이나 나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던 노아의 여덟 식구만 구원을 받아요. 생명을 얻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습이 어때요? 우리가 신앙생활 바르게 한다고 생각하는데 왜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기적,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축복을 맛보지 못할까? 여러분, 끝까지 하나님이 원하는 수준의 순종을 미루고 있기 때문에, 그 가운데 내 생각을 결부시켜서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나가기 때문에, 사울과 같은 길을 걷고 있기 때문에 우리 안에 실패가 있고 좌절이 있고 낙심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사랑하는 우리 동신교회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이 원하는 수준의 순종의 길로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백 퍼센트 순종이에요. 백 퍼센트.
여러분, 백 퍼센트 순종하기 위해서는 내 생각을 포기하고 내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버리지 않고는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온전하게 순종할 수 없어요. 내 자신이 문제입니다. 내 자신이 문제예요. 오늘 본문에 보세요. 십이 절 말씀 보세요. 십이 절. 십이 절 말씀 보기 전에 여러분, 지금 소와 양을, 그 기름진 소와 양을 끌고 온 이유가 뭐라 그랬죠? 하나님께 뭐 하려고요? 제사 지내려고요. 그러면 하나님께 제사를 지낼라, 지내는 것이 목적이었다면 여러분, 아말렉 전투에 승리하게 하신 것은 누구의 작품입니까? 하나님의 작품이에요. 그럼 하나님을 높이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먼저 와서 제사를 드려야 마땅한데 여러분 지금 사울이 뭐 하고 있는지를 보세요. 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이 절이요. 시작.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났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가라 갔다 하는지라. 지금 제사하러 성막에 들어가, 들어간 것이 아니라 갈멜 그 높은 산에 올라가 자기를 위하여 후대에 자기의 위대하심, 자기의 엄청난 이 업적들을 자랑하기 위해서 뭘 만들어요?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만들고 있어요. 자기를 높이고 있습니다. 자기 생각을 앞세워요. 아각 왕을 붙잡아 오면 정말 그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자기를 어? 칭송하고 우러러 받들고 섬길 것이다. 이런 생각, 자기 생각이에요. 그래서 모든 사람을 죽이고 아각 왕을 붙잡아 온 겁니다. 소와 양을 그 군대 뒤에다 끌고 오니까 그 전리품으로 함께 나눌 수 있는 재물이 있다는 게 얼마나 좋겠어요. 환호성을 치면서 사울 만세 만세 그런 소리 듣지 않았겠습니까? 자기 생각이 있는 거예요. 자기 생각. 자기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순종하지 못한 것입니다. 기독교 유머집에 이런 재밌는 이야기가 있어요. 잘 들어보세요. 잠자는 분 옆에 깨우시고, 잠자는 분은 딱 한 분이 있는데 이런 얘기가 있어요. 예수님하고 제자들하고 이제 봄이 돼서 소풍을 나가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 중에 한 명이 물어봐요. 예수님, 점심 도시락은 어떻게 준비할까요? 그러니까 어, 염려하지 마. 야, 너희들 큰 돌을 챙겨라. 그러니까 이게 순종을 잘하고 또 나서기 좋아하는 베드로가요, 어마어마한 큰 돌을 그냥 막 낑낑대면서 끌고 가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근데 가룟 유다, 예수님을 판 가룟 유다는요, 꾀가 난 거예요. 그냥 손을 그 주머니에 넣고 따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신기해서 다른 사람 낑낑대면서 그 큰 바위돌 같은 거를 막 어? 이고 오는데, 야, 유다야, 너는 왜 돌을 갖고 오지 않니?
예수님, 저 돌 갖고 오는데요? 어디 있는데? 그래서 여기서 주머니에 땅 여기 있어요. 정만한 돌 여기 있어요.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주머니에 딱 넣는 거예요. 그래서 와가지고 점심때가 딱 됐는데 푸른 잔디밭이 쫙 깔립니다. 돌 하나 없어요. 얘들아 앉아라. 너희들이 갖고 온 돌 앞에다 놔라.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하심에 기도한 즉시로 이 돌이 빵으로 변한 겁니다. 야, 자기가 가져온 빵 자기 것만 먹을 수 있다. 실컷 먹어라. 그래서 베드로는 배 터지게 먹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나 가룟 유다는 쫄쫄 굶었습니다. 요걸, 요걸 맛봤잖아요. 근데 가을이 딱 마침 돼서 내 가을 되기만 해봐라. 가룟 유다가 딱 생각하고 있었어요. 가을 소풍, 마침 가을 소풍 가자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야, 애들아 챙겨라. 가을 소풍 가자. 그 제자 또 모르는, 요번엔 도시락 어떻게 챙길까요? 야, 걱정할 필요 없어. 자, 던질 돌덩이 같은 거 돌 고 하나 챙겨라. 야, 요거 봐. 또 돌 챙기라 그랬지. 가룟 유다가 어마어마한 돌을 챙겼습니다. 깨 다른 사람은 그 말씀에 순종해서 베드로는 조그만 돌 챙겨가지고 주머니에 두 개 넣는데 얘는 깨기면 따라 보이지도 않아요. 가룟 유다가 어마어마한 돌을 그냥 이기도 하고 어깨 매기도 하고 깽깽 좋아서 점심때가 딱 돼서 얘들아 딱 보니까 돌덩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푸른 잔디에. 근데 뭐가 있냐면 큰 나무가, 과실수가 나무가 큰 나무가 있는데 얘들아 너희들이 가져온 돌로 자 던져서 저 과일을 따먹어서 배불리 먹어라. 그래도 그날도 가룟 유다는 배 터진 게 아니라 배 쫄쫄 굶었다는 얘기 아니에요. 여러분, 이 유머가 주는 의미가 있잖아요. 하나님이 원하는, 예수님이 원하는 방식의 순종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생각이 결부되니까 이런 결과가 드러나는 겁니다. 우리는 웃었지만 우리의 삶은 그 삶을 지향해서 따라가는 거예요. 가룟 유다 같은 삶입니다. 주님이 이렇게 하라면 내 생각을 벌써 이렇게 가고, 주님이 이렇게 하라면 저렇게 가는 우리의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온전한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 말씀보단 내 생각을 앞세우는 우리의 모습들을 봅니다. 여러분, 열왕기하 오 장에 보면 문둥병자 나아만 장군이 고침받은 사건을 봅니다. 하마터면 정말 불치병인 문둥병에서 그 병 때문에 그냥 끝까지 그 고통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로 전락할 수, 전락해버리는 위험이 있었습니다. 근데 왜냐하면 딱 가가지고 이 엘리사 선지자에 가면 모든 병이 고침받겠다고 생각했어요. 그 생각을 품고 간 거예요. 그러면 내가 딱 오면 정말 아람 군대의 제이인자인 내가 오면 앞에 모든 질병 앞에서 손으로 그 환부를 만지며 안수하며 고쳐줄 줄 알았습니다. 근데요, 엘리사 선지자가 거들떠보지도 않는 거예요. 한마디 던집니다. 문 안에서, 그것도 문을 나와서 밖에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문 안에서 야, 네 몸을 요단강 물에 가서 일곱 번 씻으라, 이 말만 하는 거예요.
화가 나가지고 갑니다. 근데 그 신하들이 만류하잖아요. 그 말씀에 순종해서 요단강물에 일곱 번 씻으니까 정말 아이 피부처럼 피부가 정말 뽀얗게 모든 문둥병에서 놓임을 받습니다. 그 말씀이 열왕기하 오 장 십일 절 말씀이에요. 우리 열왕기하 오 장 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시작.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나와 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 위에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여러분, 내 생각이 문제예요. 그냥 하나님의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신 그 말씀에 순종하면 되는데 내 생각에는 아람 나라에 그 많은 깨끗한 물이 있는데 여기까지 와서 굳이 이거 하려면 내가 여기까지 왜 왔어? 이 생각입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 내 생각을 첨부해 내 맘대로 내 고집대로 내 기분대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 주신 축복, 하나님 주신 행복을 맛보지 못하고 그 근처에도 못 가는 우리의 모습으로 전락해 버리기가 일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아야 돼요. 이 생각을 내려놓지 않기 때문에 주님이 주신 축복은 축복이 요원합니다. 멀어져 있어요. 그러게 여러분, 우리가 예수 육십 년, 칠십 년 그 믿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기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날마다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내 자아, 내 생각을 못 박지 않으면 예수님을 따라갈 수 없고 하나님 앞에 이 말씀에 순종하며 주님께 나갈 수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러 온 목적이 뭐예요? 오늘도 하나님 주신 말씀 안에 그 말씀을 부여잡고 순종하며 살겠다는 결단 때문에 오신 거 아닙니까? 예배 보러 오셨습니까? 예배 쇼핑하러 오셨어요? 예배 안 드리면 내 삶이 무엇인가 이상하기 때문에 무당이에게는 액땜 맞기 위해서 여러분 주일날 한번 예배 드리기 위해서 오셨습니까? 우린 그런 하찮고 그런 가벼운 존재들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우리 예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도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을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울은 끝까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요. 순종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안 읽었지만 삼십 절에 사무엘이 그렇게 정말 회개를 촉구하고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라고 얘기하는데 삼십 절에 보면 사울이 했던 일을 보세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삼십 절이요. 시작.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제 청하옵나니 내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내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하더라. 지금 여기서 하나님 앞에 꼬꾸라져 회개하고 주님 내가 불순종했습니다 라고 회개하며 주님 앞에 엎드렸어야 되는데 내 살아생전에 내 왕이 유지하기 위해서 나를 높여서 이 왕이, 이 왕의 이 절대 권력의 자리에서 내려가지 않도록 나를 위해 기도해달라고, 나를 위해 예배해달라고 사무엘에게 청하는 이 사울의 어처구니 없는 모습을 봅니다. 복은 받기 위해서 예배 자리에 나오지만 내 마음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섬기고 하나님 앞에 정말로 그 주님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해서 순종하려는 마음은 없고 세상에서 행복을 누리고 권세를 누리고 그 다음에 축복을 받기 위해서 예배 드려주는 우리의 모습으로 전락할 수 있다는 겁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순종이라는 너무 많이 말을 들어왔어요. 귀에 못이 박도, 귀에 딱지가 않도록. 순종이 중요하다는 거 누가 모릅니까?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불순종하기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순종할 마음은 있어요. 모든 사람은 다 동일하게 오늘도 주신 하나님 말씀, 목사님을 통해서 태어난 하나님 말씀대로 내 순종하며 살겠다는 그 마음은 있어요. 근데 그 마음도 진실입니다. 백 퍼센트 진실이에요. 근데 성전문만 떠나고 나가면, 이 예배당 문만 떠나고 나가면 말씀대로 순종할 능력이 없다는 게 우리의 현실 아닌가요? 그렇다면 우리가 할 일은 뭐냐는 겁니다. 우리가 할 일은요, 하나님 앞에 탄식하며 우는 일밖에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늘 기회를 주시고 이렇게 순종하라 요구하시지만 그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하는 우리의 삶의 모습을 보면서 탄식하며 울며 회개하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해야 될 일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지혜와 우리 힘으로 하나님이 원하는 백 퍼센트 순종의 길을 갈 수 있어요? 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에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했냐? 자기 자신 정말 순종할 마음이 있지만 육체가 순종하지 않는 이 갈등적인 그 상황을 보면서 이렇게 탄식해요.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렇게 탄식하며 울부짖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하나님 앞에 불순종한 모습들을 회개하고 주님 앞에 내려놓아야 합니다. 사울의 어리석음은 똑같은 사울과 다윗은 범죄했지만 사울은 후회하고 회개하지 않았지만 다윗은 우리아를 어? 죽이고 밧세바를 범한 그 사건들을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언제까지 후회만 하고 있겠습니까? 이제 무릎을 꿇고 주님 앞에 통회하고 자복하고 회개하지 않으면 우리 삶이 달라지지 않습니다. 회개할 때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서 이 죄악과 사망과 율법의 권세에서 우리를 끊게 하시고 나도 모르게 순종의 자리로 우리를 인도해 가실 줄 믿습니다.
내가 하려고 했을 때는 불순종의 길로 가, 갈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의 울부짖으며 회개하며 엎드릴 때 주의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순종의 길로, 생명의 길로, 축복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야 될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고 결단하며 순종의 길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